아쿠아포닉스에 있어서 경제적 가치를 높여주는 한 가지 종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비단잉어입니다. 비단잉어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정도로 가격이 비싸지는 않다라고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마리의 가격이 보통 수십만 원을 호가합니다. 제대로 된 탁월한 놀라운 개체가 아닐지라도 마리당 가격이 덩치에 따라서 수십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 드물지 않습니다. 수백, 경우에 따라서 수천에 달하기도 합니다. 수백, 수천의 경우는 특수한 경우라고 해서 약간 예외로 놓다 할지라도 물고기 한 마리의 가격이 메기나 또는 송어의 적게는 10여 배, 많게는 수십 배에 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차피 똑같이 먹이를 주어서 길러내야 하는 상황에서 비단잉어를 길러내는 것이 비용 대비 편익 측면에서 훨씬 탁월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게다가 비단잉어는 잉어의 계통입니다. 잉어는 더러운 물에서도 잘 버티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잡식성이라서 이것저것 다 잘 먹습니다. 송어는 그에 반해서 거의 순수한 육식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단잉어를 들어가는 사료의 가격이 조금 더 낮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저렴한 사료를 주게 되면 거기서 만들어지는 노폐물의 양이 줄어들어서 아쿠아포닉스 시스템 전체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충분한 에너지, 즉 영양염류를 만들어내지 못할 문제도 있습니다.